오늘은 절대로 눈치챌 수 없는 redstone trap으로 서버에 있는 모든 플레이어들을 터트려버릴 건데요. Redstone 광석은 밟거나 클릭하면 빛을 냅니다. 그리고 관측기를 통해서 신호를 받을 수 있는데요. 이 위에 양탄자와 같이 얇은 블록을 설치하면 티가 전혀 나지 않는 트랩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아래에는 엄청난 양의 TNT 카트를 설치해주면 무조건 죽을 수밖에 없는데요. 오늘은 서버 각각의 위치에 이 트랩을 설치해 친구들을 모두 터트려버리겠습니다.
뭐야? 에?
그런데 제가 예상하지 못한 일도 일어나게 되는데요.
야, 잠깐만. 야.
영상 끝까지 봐야겠죠? 트랩 자체는 진짜 너무 간단해요. 진짜 뭐 설명해 드릴 것도 없어. 여기 redstone 광석을 하나 이렇게 설치해줍니다. 이렇게 하단으로 설치해줍니다. 이러면은 자, 여기에 redstone을 이렇게 설치했을 때 이걸 밟거나 건드렸을 때 이렇게 신호를 받죠? 이 친구가 이런 식으로 십자가가 되게 만들어주고 가운데 설치, 나머지 이 부분들을 이렇게 설치해서 얘를 이렇게 높여줍니다. 이런 식이 되는데 여기 가운데 redstone을 두고 좌우 사방에 TNT 카트를 여러 개 설치해주면 끝입니다. 오케이, 한쪽 면만 하고 해보겠습니다. 아, 자, 좀 떨리는데 이거? 자, 아무튼 이렇게 그냥 걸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oh shit. 오, 잠깐만. <laughs> 미친. 이 화력을 가진 트랩을 맵 곳곳에다가 이제 설치를 박아보겠습니다. Let's go. 먼저 각각의 위치에 트랩을 모두 설치해주고, 잠깐만, 아니 근데 진짜 이거 집 다 날라가겠는데? 오케이, 일단은 하나 설치 완료. 트랩만 작동을 안 해. 와, 이거 진짜 감쪽 같다. 여기 지나갈 거야. 아, 아주 깔끔해. 이거 몰라. 아, 잠깐. 일단 주변 몹들 좀 정리를 해놔야겠다 이거. 들어와 있던 가드님에게는 트랩을 테스트해줬습니다. 아니, 준비한 게 있는데 지금 제가 미친 이 서버에 개 같은 걸 한 7개인가 8개를 깔아놨어요.
예. 왜 이렇게 많아요?
자, 가드님, 자, 여기서 보세요. 여기 딱.
아, 싫어.
아니, 우리 한 팀이라니까, 한 팀.
뭐, 저한테 뭐가 떨어지는데요?
네, 그냥 떨어질 거예요 아마.
그냥 제가 떨어지는 건가요?
<laughs> 네.
<laughs>
직진.
직진. 아! 또 이거야? 뭐야? <laughs>
아니 뭐 눈치 못했어요 뭔지? 에이?
뭐 그 스컬크 아니에요 그냥?
스컬크 아니에요.
에?
<laughs> 이상 어디서 건데?
어? 저 우리 집.
<laughs> 그래서 자, 일로 와보세요.
<laughs>
저를 따라오세요. 저를 따라오세요.
아니 우리 아.
<laughs> 자, 나나코 집에 스폰됐어요? 오, 큰일 날 뻔했네.
네.
거기도 <laughs> 큰 녀석 있거든요. 아, 근데 잘못 건드렸다 터질 것 같아서 뭔가 무서운데. 요 지금 저기 저 카페트 있죠, 저거.
예.
대각선 끝 카페트를 밟으면 터지거든요? 아니, 나나코가 상자를 열 때 여기 밟을 거 아니야. <laughs> 네, 솔직히 말할게요. 일로 와보세요. 지금 여기도 있는데 여긴 지금 작동이 안 돼요. 왠지 모르게.
오, 도착.
예, 그거. 이거.
아.
아, 관측기가 설치가 안 돼 있네.
뭐야?
아.
어! 괜찮아, 괜찮아. 어제 없어도 돼. 아무튼 야, 잠깐만, 죽었다.
나코집에서 스폰했어. 그냥 나코집 터트려버려 그냥.
너무 큰데 잠깐만. 이거 진짜 폭발물이 너무 큰데. 근데 마포는 좀 중요함. 일로 와보세요. 마포는 저기 입구에 있고요. 저기 입구에. 그 다음에 2차로 여기 하나 더 있거든요.
아.
여기.
아.
네, 여긴 좀 밟기 쉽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.
레전드 보고 트랩 같네요.
<laughs> 오케이, 아무튼 마포가 올 때까지 한번 기다려볼게요. 마포를 불러오자. 아니,
네.
안녕은 영원한 것.
마포님 빨리 오셔야 돼요. 빨리 오셔야 돼요.
아우, 스고이 레르무.
마포님 잠깐만요.
죽었는데요?
응?
아야 미치 아우 야 진짜 몬스터가 너무 많아.
<laughs>
아침 좀.
아침이 되고 로또리아 가봤더니
무슨 또 하시는데요?
네?
문을 열고
뭐라고요?
무슨 또 하고 계시는데요?
들어서며 뭐야?
뭔 소리? 뭔 소리?
나 왜
<laughs> 또 하고
<laughs>
들어와 있냐?
있는데? 뭐야 너 마포 아니야? 나 또 하고 있지 않아? 어.
아니 뭐야, 너 왜 스폰이 여기야 근데?
<laughs> 아침 아침.
아니 마포님 일단 이 사람 왜 여기서 스폰해? 저 사람 왜 집에서 스폰을 안 해 맨날?
항상 내 집엔 침대가 없었어.
이러니까 내가 뭘 못하지 진짜. <laughs>
<laughs> 뭐야, 왜 터져있냐? 이게 뭐야? 아니, 저 근데 집에서 저장을 하긴 했는데 죽어 있었어.
네, 구라치지 마세요.
아, 진짜예요.
아니 이거 안 된다고요 이러면은. <laughs>
아! <laughs> 터졌네.
왜 뭐야? 어?
뭐야? 어! 뭐야? 에? 에? 잠깐만.
아니 진짜.
묵념은 할 수 있잖아.
아, 2차로 준비 열심히 해놨는데 그냥 개같이 스폰이 우리 집이어가지고 역으로 들어가다가 다 터져버렸네 그냥. 아이고 그냥.
<laughs>
아, 여보님 일로 와보세요. 지금 나나코 집에도 똑같은 거 설치해놨거든 내가 창고에다가.
어?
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이 미친 집이 다 터질 예정이야.
응.
그래서
예, 고소장 들어도 전 할 말 없어요.
<laughs> 아, 나도 몰라 나도. 근데 나나코가 상자를 열어야 된단 말이야.
맞아.
상자를. 저번 트랩에서 내가 뭐 꺼내달라 막 했었잖아. 그래서 이거 똑같은 걸 또 하는 건 별론 것 같고 뭐라 해야 되지?
응.
상자를 열려면?
아이템 뭐 훔쳐갔다고.
아니면 그냥 반대로 훔쳐갔다고 그래.
아 그래 좋아 좋아. 일단 불러오자. 나나코님 제가 당신의 집에 있는 뭔가를 훔쳤어요 지금. 우리가 세 명에서. 빨리 들어와. 뭐야 저.
오른쪽.
야, 얘도 가져갈까요?
안 돼!
얘도 가져가자. 얘도 안 되겠다. 얘도 가져가.
야!
가자 파트라슈.
<laughs> 자 근데 파트라슈는 저리 가 있자.
끈 좀 끊어줄 사람.
우리.
미친.
야, 니 너무 아파요. 너무 아파요.
내가 가지고 있는 거야. 나 안 가지고 있어. 안 가지고 있어. 나 아이템, 나 안 가지고 있어.
나
아니, 나 안 가지고 있어. 아!
<laughs>
<laughs> 쟤는 뭐 훔쳐간 것보다 파트라슈가 더 중요해. 그래서 저 죽이고 시작하자.
파트라슈 가라. 파트라슈는 저리 가.
라슈님 저한테 한번 와주시면 안 돼요?
어? 당신 어디 있어요? <laughs>
구해주세요.
어? 난 파트라슈를 지키려 했는데. 파트라슈 살아있다.
와.
나
이제는 그냥 막 터뜨리시네요.
나도 그래도 파트라슈 살려드렸어요.
가자 파트라슈.
아유, 아유, 감사해라.
<laughs>
근데
너무 감사드려요. 왜요? 제가 울길 바라셨어요? 내 3시간 동안!
아이 깜짝아.
3시간 아니, 9시간 동안 진짜로! 그래서
이게 무슨.
소리 지르기를 원하셨나요?
라스님, 라스님, 얘 집 터지는 것보다 파트라슈 훔쳐갈 때가 더 많이 소리 질렀어요.
뭐야. <laughs> 근데 마부님 약간 실수한 것 같은데요, 저 사람. <laughs> 나 너무 무서워. <laughs> 나 내려가지 않을래, 여기 있을래.
가자, 파트라슈 가자.
미안해, 미안해. 아니 너가 여행 갔다 올 테니까 트랩 만들라 했잖아.
<laughs> 아, 그래도
올라가시냐?
더럽
나의
네.
슬쩍 내 기억 또
중요 자산은 남아있어서 다행이다.
중요 자산이 뭔데요?
올라와.
안 가져왔는데.
에?
<laughs> 중요 재산 안 가져왔는데?
뭐야, 중요 자산이 뭔데 그래서? 야 잠깐만, 야 잠깐만, 해피가스야 나와봐.
내 다이아.
잠깐만, 거기 있으면 안 돼 너가. 씨. 우리 드라님 집 앞에서 관전하자. 드라님 집 앞에서 설치돼 있거든? 저 집에서 왔다 갔다 하면은 아마 터지고. 아 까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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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이게 안 죽네.
뭘 봐, 이씨. 눈에 네모나게 떠.
눈 세모나게 떠.
나 눈 안 뜨고 있는데.
와, 징그러워!
아니 뭐야 저거. 드라님 일로 오세요. 빨리 같이 타고 갑시다.
네.
우리의 파트라슈를 타러 와. <laughs> 감사합니다.
예.
다음은 건픽으로 가자. 야, 마부태요.
빨리 타세요. 빨리 타라고! 타라고! 우클릭!
뭐야? 저 아기 좀비 뚝배기가 있. 오!
오!
와!
오, 이 가스는 내 거야.
야, 뭐가 터트린 거야?
가자.
뭐가 <laughs> 채운 집을 터트린 거야?
채운 집, 채운.
아, 그래서 뭐가 터트린 거냐? 리플레이를 돌려봤더니 이게 레전드 사건이 뭔지 아세요? 이 좀비가 <laughs> 햇빛에 탔는데 하필 딱 여기 붙기 직전에 갑자기 이게 깨졌어. 하필 내구도가 다 달아서. 아니 모자가 내구도로 터져서 데미지를 받는 순간 여기 한 좀비가 스폰돼서 <laughs> 아니 여기 다 터졌어. 안 채운 집.
<laughs>
건픽이다. 건픽 태워 빨리.
건이다.
오.
건픽 태우러 가. 탔나요? 자, 파트라슈 들어와.
네.
아, 제발요.
바트, 바트.
<laughs> 아니 건픽 일로 와봐. 건픽 일로 와봐. 건픽 일로 와봐. <laughs> 아이씨 뭐.
안녕하세요.
이거 해주고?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좀만 뒤로 가보실래요?
네. 아, 뭐야!
<laughs> 아니 어떻게 근데 채운 집 터졌는데 어떡해요?
끝난 거 아니에요, 그러면?
응.
하나 더 있어요 아직. 근데 보물찾기?
그거 찾기? 보물 찾기?
아, 보물찾기?
자, 힌트는 제 주변, 제 주변.
님 주변이
라스가 어디 있어요?
와우.
어딘데요?
저를 본 사람만 알 수 있겠죠? 제 주변입니다.
저기 있다, 있다!
아니, 여기 어떻게 나가?
어? 아니야?
자, 구라입니다 그거는.
미친놈.
<laughs> 아니 아무것도 없었어요.
야! 야! TNT 챙겨! 라스 집 터뜨려!
야 잠깐 안돼 우리 집 터뜨리지 마. 미안해. 내가 빨리 가서 물 끊어야겠다.
다음에
오!
제발!
오오오오.
흐르는 강을 거슬러 오르는 저 힘찬 연어들 안 돼!
<laughs>
흐르는 강물을.
마포야.
자, 같이 레이드 할 사람 구합니다.
안 된다, 안 된다.
마포야.
잠깐만.
아, 네.
드라님 나갔다 와보실래요?
아니요.
어?
죽었는데? 죽었는데?
진짜 러시아 때문이 뭐야 저거?
하지 말라고.
이 자식 손에 뭘 들고 있는 거야?
어떡할 거냐고!
이 자식!
아니 뭐야, 이렇게 파트라시였어?
이 자식 무기를 버리고 도망가!
아! 저다 먹이다 먹이다.
무기를 버리고!
야, 니가 맞아, 니가 맞아.
무기를 버리고!
아!
빙빙 돌아가는 힘이
올라가, 올라.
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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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
맞아!
안 돼!
떨어져라!
안 돼!
떨어져라!
안 돼! 안 돼!
이 사람들 조용히 오고 있지. 어디서 오는 거야, 이 사람들. 여기, 뭐야? 엥? 엥? What? 잠깐만.
뭐야?
야, what? What?
야, 드디어 내가 점령했다!
뭐야?
What?
<laughs> 이 자식 네더 포탈로 오는 길목을 막아두지 않았지.
<laughs> 잠깐만. 아니, 미친.
<laughs> 라이트 없어! 라이트 없다고!
잠깐만.
아,
안 된다고. 안 된다고. 잠깐만. 아니, 안 돼요. 안 돼. 잠깐만.
뭐가 안 돼요?
안 된다고. 잠깐만.
이미 조졌어, 이미 조졌어. 이미 다 설치했어, 다 설치했어.
자, 가보자!
지옥 하시는데? 야, 잠깐만. 야. 와, 뭐야. 아이템 떨어진다.
아니, 저 불공평하잖아요. 저 오늘 하루 아침에 3개나 잃었다고요. 불공평하잖아. 파트라슈쯤은 내렸어도 됐잖아.
나도 파트라슈 써.
야, 네가 뭘 알아!
그치만 안 내렸으면 죽었어요.
마지막 수단을 쓸 때가 왔어. 이거는
엥? 여기 더 있다고?
아직 나에겐 아직 남아있는 게 있어.
대단한 운전거장이야. 안 돼. 뭐지?
아니 라스님 오늘 시즌 마지막 날이면 얘기를 해주셨어야죠.
<laughs> 오늘인지 몰랐어요. 오늘 아니라고 원래.
<laughs>
<laughs>
그래가지고 하나만 보여줄 거임.
아, 잠깐, 아, 잠깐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잠깐.
거대 TNT 폭발쇼인가요?
아, 이 미친.
일단 당근아 너네 집 일단 터지고.
아이고.
자, 다음 드라님 집 그냥 라이터로 태워야겠다.
아이고.
안 되겠다.
여기는
지마, 지마.
<laughs> 다 타라, 다 타라, 다 타라, 다 타라.
쏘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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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아. 야, 안 돼.
<laughs>
야메로,
아, 탄다.
불타라.
잘 탄다, 잘 탄다.
야메로, 야메테 그래.
불타라.
야메로.
안
구나.
이걸 뭐야 이거?
돼! 걔는 안 돼!
여기
걔는 안 된다! 내 안 돼!
어떻게 안 이거?
야, 마포야,
야, 아니야!
죽여!
기다려봐. 마포야, 기다려봐. 가자.
다 터뜨려!
그거 아니야!
다 터뜨려!
가자, 가자.
안 돼, 안 돼, 안 돼! 아, 걔는 아니야, 걔는 아니야, 걔는 아니야!
아!
야, 이 미친.
다 타고 있어.
아, 얘네 아니구나. 자꾸 여기 있나?
뭐 아니 미친 뭐야 이거.
안 돼, 안 돼!
어디로 가, 어디로 가, 어디로 가.
설치해봐, 설치해봐. <laughs> Shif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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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ft.
어떻게 가?
야, 터뜨려!
설치, 설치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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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여기, 여기, 여기 설치, 여기 설치, 여기 설치, 여기 설치.
살려줘!
가자, 가자.
<laughs>
말이다.
오케이, 시즌 5 재밌었고 뭐 다음 시즌으로 갑시다. 뭐 모르겠어요 이제. 자, let's go. 구독.
아유.
아!
어.
오늘 시즌 마지막 날을 할 생각은 없었는데 렐름 시즌 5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. 구독해주세요. 아, 그리고 서버 마지막 날 숨겨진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멤버십 가입하고 풀영상 확인하세요.